Mm, mm. Took some time to think about what you said. It wasn't right. Intentions we both misread, but pride aside, my actions I won't defend. No. And every time I see you, gotta hold myself down. I'm not used to the feeling, but it's pulling me now. Been losing my mind since the merry-go-round. I lose trying to lie when I feel like I'm found and now I.
Nice! 결승 금메달.
아, 맛있다. 감자가 뭐야? 겉에가 감자인가?
그런가 봐.
소세지는 어디 있는데?
소세지 없어 보이는데? 감자 소세지 빵이 아니, 아니라니까?
맞아.
요거는.
맞아, 맞아. 이거 데워 먹어야 돼.
어.
네.
세라젬 찍는 거야? 응? 이 맞아.
응.
내린 다음에 집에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가지고 가는 과정을 다 담는 거지.
야, 어디로 가야 되지?
그렇게 가져간다고? 갈릴 거라는 생각은 안 들었어?
보내는 거야? 오. 네. 어? 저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정말 잘 싸워줬고 정우용과 정우용이 싸워줬기 때문에 이 조용호 선수의 골이 흐를 수가 있었습니다.
네.
기적적으로 살아나고 있습니다. 침착하게 마무리하는 조용호의 피니시였어요.
할 수 있다.
아, 조용호의 정말 귀중한 역전골 이 대 일 앞서가고 있는 대한민국.
아, 아까워, 아까워.
일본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이광연 골키퍼는 건강하게 일어났고요. 자, 일본의 코너킥 올려줍니다. 헤더 벗어납니다.
안세영 선수가 경기를 하기 전에
네. 아바세이아가 막아서고 있습니다. 안재준.
옵사이드 아니고요.
자, 오른쪽에서
네! 아, 음,
정말 형수 같습니다.
와, 미쳤어.
눈도 눈도 형수 닮은 눈이야. 쟤는 이목구비가 지 엄마 닮았어.
근데 딴 건 몰라도 피부는 확실히 형수 맞는 것 같아.
근데 이 전체적인 이미지는 니네도 있어.
어.
니네 모습도. 어? 그래?
모르겠어. 멧돼지?
잘 때만 뜯어줘.
아이고.
쟤 밥상 피자마자 안 힘들지.
어, 습해.
그치? 집밥 달라고, 그치? 쟤 밥상 피자마자 힘들어.
밥을 찾아 떠나자 지우야. 가자 가자 가자.
조용히 됐어.
바로 여행 가는겨?
그래야지 어떻게.
감이 벌써 나왔냐 혹시 감이?
어, 쟤 엠마트에 들어갔다.
여기 엠마트?
응. 아니, 코스트코가 오늘 문 닫아서 엠마트 가.
짜자잔.
우리 동네도 감, 감나무가 많더라고.
아 진짜?
근데 생각보다 아직 주렁주렁 안 초록색이야 초록색.
안 달렸어?
아직 그렇게 막 주황색이 아니야.
오, 사람들 따먹고 밥!
네, 밥이랑 오트밀.
앙.
안 뜨거워 재영이 형?
뜨겁냐?
응, 이러면.
뜨겁대. 뜨거웠나 봐. 뜨거워 보여. 표정이 뜨거워.
밥 더 있어요?
시켜준 거야.
쟤 좋아 죽겠어.
어, 어, 쟤 봐.
뜨거운 거 같은데?
난리 났어, 쟤.
너가 급해 했잖아.
이 양력이 많이 세졌어.
지 혼자 먹네?
힘들어 봐라. 이제 쉬었다가 먹고 그런다, 쟤. 처음에는 그거 실제로 물어갖고 엄청 숨차게 먹었잖아.
어.
지금은 배불러봐라. 그 옆으로 헬가닥 옆으로 이렇게 밀어놨다 먹어.
그래? 이게
이거 뭐야?
그러네.
좀 잘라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야?
아니 몰라.
이거 괜찮아?
우와.
형수 괜찮아?
맞아?
아, 빨듯이 사탕처럼.
응. 근데 아예 으깨지네.
아우, 어, 촉감놀이 해야 하는데?
손에서 다.
이거 맞아?
아야, 근데 지금 단맛.
어, 달달한 거.
빼야겠다.
음, 으깨줘야지.
이게 뭐지?
뭔 맛일까?
이러는 것 같아.
뭔가
아, 내가 담을게.
뭔가
오빠 집에서
그렇지.
어, 좋다, 좋다.
그렇게 해서 아주 조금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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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응, 줄게, 줄게.
눈 커졌어, 눈 커졌어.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야? 맛있어?
바나나 맛.
얘 인생 최대의 자극적인 맛 아니야 지금?
그죠, 그죠.
<laughs>
아, 그래 자극적인 게
아, 맛있다.
네, 잘.
엄청 달지. 바나나 달잖아 또.
달죠.
<laughs> 발가락 봐.
빨리 달라 그러는데 저건 빨리 달라는 소리야.
야, 써. <laughs> 저 표정 봐. 디웅? 우와.
아, 이런 맛이.
우와.
배 눌려, 그지?
아니, 안 울렸어.
저 눌렸어.
진짜 안 울렸어. 괜찮아. 먹어봐. 응, 만져. 근데 떨어뜨리면 안 돼.
아이고, 진짜.
흥분했다.
응.
흥분했다.
<laughs>
흥분했다니까.
아이고, 맛있어.
첫 자극이야, 첫 자극. 여봐, 흥분했다니까. 웃음.
송송송.
관심, 관심 좀 사라졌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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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잡아봐. 으차, 잘 잡았어. 응.
어, 어,
오, 잡아네.
그래. 저 목표물 있으면 아주 막 저렇게 해갖고 또 겨가요, 막.
아이고, 입은 들어가지 마.
오, 씨, 꼭 쥐고 안 놓네. 어휴.
어이구.
어.
야, 씨. 오, 지네.
악력이 생겼어.
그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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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진짜.
저거 저거 잡고 가지, 이제.
응.
어.
개구리야?
몰라. 저렇게 매번 엉덩이 싹 흔들다 또 가다 배 눌러서 오다 그래야 저, 저렇게 해서 배 눌러서 저렇게 가지. 저가는데.
잘 가네. 잘 가네.
계속 그래?
뭐야?
Oi, tudo bem? Sabe, eu acho que pensando no seu propósito. Acho que tô afim de aceitar, viu?
너무
Algo posso esperar para te ver, sentir seu sorriso, acordar minutos olhos. Vai ser uma noite incrível, tenho certeza.